이 병문안 편 생각해보니까 지난 이거 올라가고 나서도 방송 한 번도 안 했네. 병문안 편 리뷰 한번 해볼까요? 병문안 토크쇼. 이 콘텐츠가 이거 촬영을 하러 갔을 때 사실 촬영 자체는 많이 했어요, 이날 가서. 그래서 이 누워있는 거 이 전 타임라인부터 한 1시간 전부터 촬영을 계속했거든요. 근데 첫 번째로 맨 처음에 촬영한 촬영분이 너무 재미가 없어가지고 편집이 불가능할 정도라서 그거는 패스를 했고, 두 번째 촬영분 같은 경우에는 이 얘를 방에다가 눕혀놓고 상황극하는 거를 찍었는데 한 10분인가 찍었는데 알고 보니까 녹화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그 10분이 날라갔습니다. 그래서 재촬영한 거예요, 이게. 그래서 처음에 그렇게 얘기하잖아. 녹화가 안 되고 있었어. 제가 얘기한 다음에 각다귀 전 사이로 이렇게 웃은 건 처음이야 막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변수가. 근데 이 전에 이거랑 똑같은 상황이 하나가 더 있었어요. 근데 그 상황이 엄청 웃겼어. 근데 저의 실수로 녹화가 되지 않았던 그런 불운의 작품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걸 똑같이 다시 재현한 건 아니고 그거에 이어서 상황극을 한 거예요. 그 타임라인 이후부터 앞선 상황에서 이어지는 상황극을 계속한 거였고, 사실 원래는 이게 반쪽짜리였다. 그래서 반쪽짜리 결과물인데 앞에 게 훨씬 더 재밌었는데 안타깝게도 보여드리지 못하게 됐다는 거. 그 부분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렇게 막 누워가지고 인터뷰를 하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몇 년 전에 기획안을 가장한 합성 대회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여기서 착안을 해서 사실상 지금 한 3, 4년을 기다렸던 콘텐츠예요. 김나성이 나중에 독립을 하면은 얘네 집에 가가지고 얘 눕혀놓고 토크쇼를 해야겠다라고 했던 콘텐츠였는데 실제로 이 친구가 독립을 하면서 진짜로 세상 밖으로 나오게 된 콘텐츠가 됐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얘가 뭐 오늘은 장염이고 뭐 다음 에피소드 때는 뭐 두통이고 뭐 감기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다양한 질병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수 있게 그렇게 기획을 한 콘텐츠였다는 거. 자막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따로 만든 게 아니라 그냥 프리미어 이 편집 프로그램 내에 있는 자막을 글꼴 조금 씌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편집할 수 있었어요. 원래는 옛날 개노삼 같은 경우에는 이 자막 폼이 따로 있어서 포토샵으로 이미지를 하나하나 뽑은 다음에 얹은 거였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프리미어 내에 있는 자막 프로그램을 활용을 해서 그때그때 계속 올리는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편집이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막 말자막 뭐 바 있고 거기에다 글자 놓고 여기에다가 이름 써놓고 막 이렇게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게 안 하는 게 훨씬 더 깔끔하고 보기에도 깔끔하고 작업하는데도 빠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변화를 주고 있습니다. 담백하잖아.
예, 담백하고 깔끔한 편집이 요즘은 대세라서 이렇게 가야 돼요. 그리고 애초에 지금 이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맨스티어식으로 편집을 했어요. 그 구성을. 맨스티어 이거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막 이런 식으로 영상 footage 같은 거 넣은 다음에 막 자막이랑 그 다음에 이렇게 깔끔하게 나레이션 들어가고 막 이런 식으로 하거든. 약간 이런 식으로 페이크 다큐 느낌으로 그냥 있겠습니다. 인간극장, 이제는 인간극장이라 하기도 뭐한 게 요즘은 이런 컨셉이 너무 많아가지고 물론 원류는 인간극장이긴 한데 요즘은 다 이런 식으로 하니까 누가 봐도 일산이 아닌 곳에다가 이렇게 일산이라고 하고 우기는 이런 것들을 좀 시도를 많이 했죠. 평화누리 특별자치도 고양특례시 이런 거랑. 그래서 뭐 이렇게 계속 이제 수없이 떠드는 거. 진짜 필요할 때만 이런 이미지 가끔 넣고 엔간하면은 진짜 다 말자막이랑 이 화면 보여주는 거 위주로만 제 카메라 워크가 좀 중요한 에피소드였어요. 이런 표정 같은 거 잡아주려면 클로즈업 같은 거 하고 이래야 되니까. <laughs> 이런 자료화면 같은 것도 찾아가지고 이런 메타포 같은 것들을 신경을 좀 많이 썼던 그런 편이었습니다. 자료화면이랑 이런 자막 되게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런 것들. 조회수도 많이 나오고 댓글도 거의 요 근래 나온 김나성 콘텐츠 중에서 댓글 제일 많이 달린 것 같긴 한데 댓글 100개가 넘었으니까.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그 컨텐츠를 이제 전달을 드렸기 때문에 이번 주 내로 뭐 볼 수 있지 않을까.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썸네일도 폭력적이죠. 거의 그 예전 에피소드에서 이어지는 여기서 이어지는 뭔가 그 스토리가 이어지는 느낌이잖아. 이렇게 이런 것도 조금 생각했고, 녹화가 안 날아갔으면은 15분 되지 않았을까? 분량이 15분 정도? 10만 뷰는 10만 뷰가 되려면은 그 얘가 노트블럭 찍어야 10만 뷰가 나오는데 개노삼 컨텐츠 제일 조회수 많이 나오는 게 아까 그 마크 렐름 만담한 게 5만인가? 그게 제일 많을 텐데. 그리고 그 지난번에 이게 12월이었나? 이날 찍은 거는 영상이 막 대여섯 개가 올라갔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그렇게 많이 안 나갑니다. 이번에는 한 3개 정도? 3부작밖에 안 나올 것 같아요. 이날은 전체적으로 그렇게 촬영분의 그 퀄리티가 별로 좋지가 않았고 날라간 것도 날라간 건데 딱히 막 재밌는 그림이 많이 안 나왔어. 그 대신에 고점이 엄청 높았어. 이날 촬영한 거는 고점은 이렇게 평범했는데 이 똑같은 텐션으로 네다섯 편이 나왔던 거고, 이번에 촬영한 거는 고점 저점이 너무 극명하게 갈려지는데 고점은 엄청 높았어요. 그래서 웃긴 걸로만 따지면 이번 편이 웃기긴 한데 편수는 그 대신에 많이 안 나왔다는 거. 이번에는 3편 정도로 끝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편까지 편집이 끝났고 세 번째 편 편집하면 아마 끝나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에는 괜히 2인조 안 한다는 거. 이게 너무 힘들어요, 이거. <laughs> 편집이 너무 힘들고 아웃풋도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나와가지고 좀 아쉬웠다.
3부작 사천성 개니 쇼츠에서 6편 나갔나? 이날은 그리고 그게 있었잖아. 트위치 철수라는 그 드라마틱한 소재가 있었기 때문에 뭔가 좀 썰풀 게 많았는데 지난번에는 그렇지 않았다는 거. 그 대신에 두 번째 편은 첫 번째 거랑 똑같지는 않고요. 톤 and manner가 약간 다르긴 한데. 아니, 개노삼 마크가 잘 나와. 개노삼은 마크가 잘 나오고. 이거 봤었어. 김나성 집에 이거 있는 거 봤어. 이거 스포 하자면 이거 관련된 그 내용도 이번 편에 나옵니다. 제가 이거를 실물로 처음 봤거든요. 폭력적인 대나무 삼행시. 저거 TTS 아나운서 저걸로 했는데 발음이 살짝 새는 게 있어. 김나성이라고 하는 김나성이라고 그래.
김나성과 변수판수의.
김나성과 이래가지고 좀 거슬리긴 한데 그래도 톤 자체는 굉장히 적절했습니다. 그리고 원래 여기서 이어진 장면이 아닌데 이건 그냥 따로 붙였고요. 이렇게. 대나무 삼행시도 예전에 하지 않았었나? 예전에 했었는데 이번에 좀 잘 살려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넣었고요. 아, 개니니조가 이거밖에 안 나온다는 게 너무 안타까운데. 집들이 브이로그가 진짜 너무 편집할 때 너무 좋았었고, 기승전결 흐름이 너무 완벽했었고, 이거는 드린 수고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좀 아픈 손가락 같다. 썸네일만 스포할까? 제 방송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썸네일만 스포를 할 거예요. 다음 편. 썸네일이 굉장히 또 폭력적이거든요. <laughs> 이게 다음 편 썸네일입니다. 내용은 그 김나성 채널을 통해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 에지잖아, 에지. WWE 에지턱. 에지턱에다가 이 그 갸륵한 표정. 폭력적이죠. 이게 이번 에피소드 올라갈 예정이라는 거. 그 보정 굉장히 빡세겠습니다. 이 친구들 피부 보시면 알지만 지금 제가 포토샵으로 엄청 빡세게 보정한 거거든요. 얘네들. 영상에서는 보정 안 했는데 썸네일에서는 빡세게 해놔서 <laughs> 되게 반들반들해 피부가. 이게 올라갈 예정이라는 거 기대해 주십시오. 제 방송을 지금 보시고 계시는 소수의 시청자분들만 알고 있는 고급 정보라는 거. 이것도 보정한 거예요, 피부. 이것도 다 보정한 거예요, 썸네일, 피부. 굉장히 반딱반딱하게 나오죠. 이날도 마작을 했었는데 제가 마작할 줄 몰라가지고 조금 만지작거리다가 그냥 끝냈다는 거. 이날 뭐였지? 저 이거 촬영하기 전에 거실에서 앉아가지고 뭐 김나성 채널 분석하고 뭐 무슨 컨텐츠를 해야 될지 막 회의하는 것도 촬영했었는데 그게 너무 재미없어가지고 그거는 안 올리려고요. 너무 개노잼이어가지고. 개노잼인데 또 집중을 못해, 얘네가. 집중을 못해가지고 그냥 산으로 가버렸어, 콘텐츠가. 날렸습니다.